뭐 썸네일 어그로 한번 끌까?
어떡해요?
한번 안아봐도 되냐?
아니요.
안 되냐?
수빈TV.
롤링홀이 어디야? 나 오늘 왜 이렇게 못생겼지 얘들아? 왜 이렇게 찐따 같냐? 머리 올릴 걸 그랬다. 안돼, 오늘은 주인공 수빈이기 때문에 내가 눈에 띄면 안돼. CU를 끼고 오른쪽으로 돌아 다른 입구로 이용해주세요. 여기다 여기다. 와, 야, 홍대 길거리에 수빈이 얼굴 붙여줬어 얘들아. 아프리카TV 음원 발매 지원, 5월 아티스트 BJ 수빈, 나만이런연애. 오!
언제 오시는지 일정 확인하고 있으니까
오! 오!
인호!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형님. 야, 수빈아, 근데 너 주인공, 야, 너 이뻐졌다? 오늘 좀 신경 좀 많이 썼네.
아무래도 처음으로 이제 제가 주인공인 무대다 보니까. 근데 나 지금 너무 떨려서.
살도 많이 빠졌다 너.
살이요? 아, 별로 못 뺐어요.
아, 진짜? 야, 그래 주인공인데 너무 일찍 등장한 거 아니야?
네? 아, 그니까.
일단 파이팅.
아, 화이팅.
아, 맞다, 수빈아.
네.
오빠 파이 받았어.
아, 알아. 그니까.
너는 어떻게 축하한단 말을 안 하냐?
나 그때 통화로 했잖아요. 축하한다고.
뭘 받았다고?
아니, 파비 받았다고.
팝이.
팝이.
얘 팝이 아니에요.
파비 아니에요.
아프리카 그래도 지조는 있네.
<laughs>
수빈이 대상까지는 그래도 이해해. 팝이는 좀 그래.
그쵸. 오빠 오늘 저희 엄마 아빠 와요.
아니야.
아, 진짜?
응.
카카오 택시
어머니 아버지 오셔?
응.
수빈이 부모님이갖고 김인호 멱살 잡으면 재밌겠다. 왜 그랬어요 그때 우리 딸한테?
아니, 근데 수빈이 어머니가 저는 그래도 이해를 한대요.
아.
누구를 이해 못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도 오늘 좋은 날입니다. 막 이렇게 수빈이 쇼케이스도 하고.
아, 근데 얘가 진짜 가수에 대한 꿈이 진짜 있어요. 알죠? 걸그룹 하다 망해가지고 옛날부터 그랬어요.
맞아.
자기는.
망하지도 않고 데뷔를 못했어.
아, 그쵸.
망한 게 아니고 데뷔를 못했어.
맞아, 맞아. 쇼케이스까지 하고 거기도.
그때도 걸그룹 쇼케이스까지만 하고 망했잖아. 오늘도? 오늘은 반전.
아, 나는 이제 솔로니까. 그때는 팀이 해체되면서 그때 끝난 거고.
아이고.
아, 근데 진짜 보기 좋다. 이런 날이 오네. 수빈이가 쇼케이스 하는 날도. 야, 수빈아, 일로 와봐. 나 화장실 갔다 오게.
뭐 썸네일 어그로 한번 끌까?
어떡해요?
한번 안아봐도 되냐?
아니요.
안 되냐? 아, 왜 이렇게 똥이 마렸지?
긴장했네.
안 되겠다. MC 보다가 무대에 똥 싸야겠다.
괜찮다. 그 또한 레전드.
오늘 나 MC 땜빵 하는 걸로 여러분들 여자 소개받기로 했거든요. 언제 해줘?
아, 알죠, 알죠. 아, 이게 근데 오빠 능력으로도 충분히 잘 되면서 왜 그러지? 네, 있어요. 어머, 어디 있는지 몰라.
수빈아, 맘 비워라. 아까 대기줄 보니까 사람 없던데. 사회적 거리두기를 맘속으로 해.
아, 그럼.
그럼.
코로나 때문에 안 왔다 생각해.
아, 그것 때문에도 안 오는 게 좋지.
그럼 좌석을 만들지 말던가.
그래요.
난 진짜 여동생이 있었으면 수빈이 같은 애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쵸.
놀리는 맛이.
네, 딱 좋아요.
요즘 내가 제일 재밌게 보는 유튜브가 1분만이야.
그게 뭐예요?
1분짜리 컨텐츠야 무조건. 딱 1분만 집중해서 내 얘기를 들어볼래 이거야. 존나 재밌어. 1분 안에 모든 게 정보가 다 있어.
오, 굉장히 대한민국 사람들이 딱 기다리기 싫어하니까.
좋아하는. 그거 맛이죠 그거 인정? 1분만님 재밌고 테스트 하시는 유튜버도 있어. 그거 재밌어.
성대모 전기형, 아 전기형입니다. 전기님 성대모사? 근데 닮았어요 형. 전기님이랑 약간 닮은 거 인정하시죠?
아니 전혀.
약간 비슷하게 생겼는데 살 빠지면 뭔가 닮았을 것 같지 않아요?
그거는 잘생겼고. 나한테 성대모사 해달라고 하는 거야 지금.
전기님 성대모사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아니 드립 한번 친 거 가지고 지금 2번님께서 아니 아 이제 진짜 나락이구나.
오!
지금 6번님께서
와 진짜 잘한다.
걔 똑같아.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것도 똑같아 심지어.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나가 꺼져.
진짜.
맞아, 맞아.
<laughs>
악플이나 쳐받아. 그건 했는데 별로 안 좋아하던데 공혁준님. 너도 역겹고 나도 역겹고 다 역겨워 지금. 다 죽자는 거 아니야. 제작진들이 만드는 거 아니야. 어?
형 만약에 머니게임 시즌2 섭외 오면 가실 거예요?
오겠냐?
아, 만약에.
당연히 하지. 안 할 이유가 어딨어. 가서 술 처먹고 밤에 물소짓 하다가 퇴출당하고 2번님 <laughs> 물 하다가 이제 상금 차감되고 다음날 퇴출당해서 욕이나 처먹었지.
맞아.
그리고 여자들 농간에 빠지지 나는 무조건 물 쏘니까 상금 주고 막.
그치. 그러니까 다 그럴 것 같아.
아 갑자기 긴장돼서 배 아파.
잘해 수빈아.
잘하지 마. 하던 대로 해.
여러분들 수빈이 방송 켰으니까 이제 또 쇼케이스 시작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수빈이 방송 넘어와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